불 켜진 데가 있네요. 사람 사는 건가? 문 열려 있고 불 켜진 데가 있어요. 근데 나머지는 다 그냥 폐가야. 뭔가 으스스하다, <laughs> 분위기가. 자, 저는 이제 후라노 시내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오일을 좀 갈아야 됩니다. 지금 현재 3700 정도를 뛰었는데요. 도토리에서 갈고 나서 3700을 뛰었는데 와카나이까지 가기는 좀 애매하고 또 그쪽에 오토바이 샵이 있는지 검색해봤는데 잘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후라노에 있는 샵에서 교체를 좀 하려고 합니다. 네, 여긴데요. 바이크 샵입니다. 네. 0K 일요일에 문을 여네요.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11시인데 여기서 시간을 꽤 많이 보냈습니다. 여기는 좀 비싸요. 일단 엔진 오일도 좀 비싸고, 그 다음에 내가 체인을 좀 봐달라 했거든요. 제가 체인이 좀 안 좋아요. 지금 체인을 지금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 한국에서 올 때부터 조금 그랬어요. 좀 갈기는 애매하고 일단 한번 써보자 이래가지고 왔는데 지금 계속 체인이 많이 늘어지고요. 그래서 여기 센터에서도 체인을 좀 손을 봤는데 그것도 비용을 좀 받더라고요. 1,500엔을 받더라고요. 그리고 비용이 꽤 나왔어요. 지금 7,600엔인가 이렇게 나왔거든요. 지난번에 도토리 거기가 진짜 혜자였던 거고, 여기는 아무튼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체인을 지금 갈아야 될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당장은 아닌데 조금 더 타면 갈아야 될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해서 스즈키 그 공식 서비스점에 가야 체인이 부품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해서 아마 이제 홋카이도 끝나고 나서 혼슈 넘어간 다음에 체인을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아까 제가 말한 그 스키장이에요. 막 엄청나죠. 또 오토바이점에 볼록골 두고 왔어. 아, 진짜 씨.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아, 왜 이러지? 정신이 없어, 정신이. 미쳐버리겠네 진짜.
일본은 절대 공짜가 없네요. 우리는 오일 갈면 뭐 여러가지 잡다한 체크 다 해주잖아요. 그냥 체인도 쪼아주고 뭐 이런 정도는 다 공짜로 해주는데 여기는 그걸 다 돈을 받네. 체인 쪼아주는데 15,000원, 1,500엔을 받네요. 게다가 저 샵은 그냥 개인이 하는 샵이 아니라서 그런지 몰라도 부가세까지 10%까지 세금까지 더 받더라고요. 세금만 해도 700 몇십 엔이었어요. 그러니까 7,000원이 넘게 나왔어. 아, 나 황당해가지고. 아, 이 댐을 보려고 잠깐 들어왔어요. 근데 앞에 막 거대한 곰 출현 조심 표지판이 있네. 뭐가 경고가 이렇게 많노? 자, 여기 이제 댐인데요. 댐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본은 항상 이렇게 보면 댐 아래쪽에 녹지를 조성해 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캠핑을 할 수 있는 캠핑장도 있고 그냥 녹지만 있는 곳도 있는데, 이제 이런 데서 뭐 사람들이 와서 놀아라고 만들어 놓은 거지, 이런 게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 아까 지나면서 봤는데 이 계곡이 되게 험준하더라고요. 저기 계곡이. 이쪽이 이제 댐이 만든 저수지는 이쪽이죠. 여기가 이제 아까 위에서 봤던 그 녹지공원이에요. 어마어마하게 넓네. 자, 이제 저는 다음 목적지로 돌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먹을 때가 됐는데, 아침에 그 센터에 가서 시간 너무 많이 보내가지고 오늘 진짜 일찍 출발했거든요. 7시 반에 나왔어요. 근데 딴 나라하고 비슷해 지금.
저기 산 위에 뭐 이상한 불상이 하나 서 있네요. 저 뭐지? <laughs> 여기는 아시베츠라는 작은 도시인 것 같습니다. 거기를 지금 지나고 있는데 이 앞에 되게 예쁜 다리가 하나 있네요. 현수교가. 거기를 지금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아까 봤던 불상이 여기 있구나. 저게 불상이 아니라, 불상이 아니네. 지금 보니까 이상한, 여기 막 거대한 지금 5층 탑이 있고, 저게 불상이 아니면 뭐지 저게? 이상한 신흥종교 같은 느낌인데? 여기는 뭔가 초록초록하네. 초원도 있고 운동장, 운동시설인가? 아, 캠핑장인가 봐요. 앞에 약간 오두막 같은 게 있는 거 보니까 글램핑장 이런 데인가 봐. 여기가요, 무슨 캐나다 마을이라고 해서 조성을 해놓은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공짜면 한번 들어가 보고 공짜 아니면 안 들어가려고요. 우리로 치면 남해 독일 마을 같은 데지. 캐나다식으로 이렇게 집을 지어놓고 사시는 것 같아요. 저 밑에 집 예쁘다. 그런가 봐요. 네. 아까 봤던 그 집이네요, 그죠? 아, 이 집 예쁘던데. 한번 들어가 볼까? 관광객들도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뭐 집들 지어놓고 사나 봐요. 네. 남의 집에 들어가면 안 되지. 우와, 자빠질 뻔했어. 우와, 또 제꿍할 뻔했어. 와, 씨. 아, 이때까지 여행하면서 제꿍 두 번 했거든요. 한 번은 영상, 제꿍한 다음에 영상을 담았고, 또 한 번은 사실 얘기는 안 했지만 하코다테로 페리 타고 넘어올 때, 페리 내릴 때 제꿍을 한번 했어요. 둘 다 이렇게 돌다가 한 거예요. 돌다가. 짧은 구간에서 회전하다가. 방금도 제꿍할 뻔했어. 이거 한번 넘어지면 쪽팔리기도 하고 오토바이가 가드가 있어가지고 어디 많이 까지거나 하진 않아요. 어디 달리다가 슬라이드를 하지 않는 이상은. 근데 좀 쪽팔리고 힘들지. 여기가 마을인가 봐요. 사람이 진짜 사는 데인지 아니면 그냥 테마파크처럼 지어놓은 건지 잘 모르겠는데 최소한 요 집들은 사람이 사는 집이네 보니까. 여기가 포인트네. 호수하고 마을하고 진짜 예쁜데요. 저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돌아왔고요. 저기 이제 약간 노란색 집 보이죠? 거기가 제가 처음 봤던 집이고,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도록 돼 있네요. 사람이 사는 데는 아닌 것 같아요. 차가 있네. 차는 있는데 다 건물도 무너졌고 운영을 안 하는 곳인 것 같아요. 테마파크처럼 만들었다가 망한 곳인 것 같아요. 여기가 아마 들어가는 진입로인 것 같은데 뭐가 있나? 한번 들어가 볼까? 불 켜진 데가 있네요. 사람 사는 건가? 문 열려 있고 불 켜진 데가 있어요. 근데 나머지는 다 그냥 폐가야. 뭔가 으스스하다 <laughs> 분위기가. 뭔가 분위기가 좀 으스스해요. 조용하고 좋긴 한데 다 망해가지고 <laughs> 한 집 두 집 남아있는 것 같아. 근데 이렇게 사진 찍긴 좋겠다. 연못도 있고 이 배경이 되게 예쁘네요. 진짜 캐나다 마을같이. 약간 퀘벡 어디를 흉내낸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문을 연 가게가 아예 없는 게 아니고요. 지금 저 정면에 보이는 가게도 문을 열었고 저쪽에 보이는 가게도 불을 켜놨어요. 진짜 한 두세 개 정도? 만 문을 열고 나머지는 여기 옆에 한번 보세요. 여기 지금 철로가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관광철도, 그러니까 여기 한 바퀴 도는 관광기차죠. 옛날에 그런 것도 있었던 곳이지, 여기가. 정말 망해버린 테마파크의 전형적인 모습이네요. 좀 안타깝네요. 독일 마을은 옛날에 우리 파병 노동자들이 실제로 살라고 마을을 조성했을 때 제가 한번 간 적이 있거든요. 지금처럼 막 이렇게 술집 생기고 막 이렇게 되기 전에. 근데 지금은 완전히 번화한 어떤 관광지가 돼버렸잖아요. 여기도 그런 걸 생각하고 지었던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여기 실제 사는 분도 있어요. 여기 옆에 이런 집 같은 경우에는 실제 사는 분들인 것 같은데 그렇게 돼버린 것 같네요. 여기는 집들이 전부 다 폐가인 것 같아요. 지금 엄청 깊은 산중에 들어왔다는 느낌이 들어요. 야, 이런 데서 한번 고립되면 끝장이겠는데. 자, 이제 저는 국도로 나왔습니다. 메인 도로로 나왔어요. 국도로 나왔다고 해서 크게 번화할 것 같지는 않지만 일단은 인가는 있습니다. 근데 식당은 전혀 없을 것 같은 느낌이고, 방금 사슴이 요 다리를 뛰어서 건너갔어요. <laughs> 너무 멀리서 봐가지고 찍지를 못했는데, 지금 여기는 이제 제가 후라노를 지나서 다시 북쪽으로 방향을 잡으니까 아사히카와의 이제 서쪽으로 올라오게 되네요. 그래서 지금 행정지명상으로는 아사히카와이고요. 아사히카와랑은 좀 멀죠. 아사히카와의 서쪽에 해당돼, 서쪽 끝에 해당됩니다. 저는 지금 아사히카와 쪽으로 잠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사히카와 중심부까지 17km 남았다라고 표지판이 나왔는데요. 지금 이쪽에 1km 앞에 계곡이 하나 있어서 거기 잠깐 들렀다가 다시 이제 반대편으로, 아사히카와에서 멀어져야지 이제 해안 쪽으로 갈 수 있거든요. 계곡인데 무슨 전설이 있는 계곡인가 봐요. 근데 이 다리가 정말 특이하다. 이게 나무다리예요. 그리고 또 다리가 이렇게 휘어져 있어요. 이것만으로도 되게 좀 인상적인데, 이렇게 많이 알려진 관광지는 아니지만 괜찮은데요? 상당히. 저 위에까지 뭐가 있나 봐요. 사람들이 내려오는 거 보니까.
식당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지역상으로 아사히카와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많이 돌아와서 그렇지 사실은 아사히카와 시내에서 별로 안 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표지판에 보니까 17km라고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1km 더 왔으니까 16km만 들어가면 아사히카와 시내 센트럴이 나와요. 저 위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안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laughs> 그냥 이 다리가 관광지네요. 빨리 어딘가에서 밥을 먹어야 돼요. 이러다 굶어 죽겠습니다. 여행 다니다가. 아침에 오토바이에 7,500엔이나 썼는데 1,000엔짜리 밥 하나를 못 찾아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네. 여러분, 방금 여기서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제가 지금 가려고 하는 경로 위에 스키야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10분 정도만, 15분 정도만 가면 돼요. 아, 이건 놀라운 발견이야. 달려갑니다. 가는 경로 위에 후카가와시라는 도시가 있어요. 지금 12km 남았다고 표지판 나오죠, 이게. 아사히카와의 서쪽에 있는 도시인데 큰 도시는 아니지만 여기 아마 스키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후카가와를 거쳐서 이제 살짝 고속도로를 타고 또 국도를 타고 동부 해안 쪽으로 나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나는 내가 가는 경로 위에 이런 도심을 지나는 줄도 몰랐어요. 당연히 스키야가 있을 줄도 몰랐지. 근데 아, 정말 나를 살려줍니다, 스키야. 고맙다. 스키야는 진짜 사랑입니다, 사랑. 자, 스키야 잘 먹고 갑니다. 저는 이제 80km를 논스톱으로 달립니다. 홋카이도의 동부 해안까지. 아, 일본에서 이렇게 막 쑥쑥 들어가는 거는 아직까지 적응이 안 돼.